사진 제공 구글 인사이트 이하린 기자 구글이 내년 초 서울에 신규 GCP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리전 리전을 개설한다고 10일 밝혔다. 구글은 미국 샌프란시스코 현지시간 9일에서 열린 구글 클라우드 넥스트 행사에서 한국 고객에게 더 나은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2020년 초 리전을 개설한다고 밝혔다. 서울 리전은 컴퓨트 엔진, 번버디티 엔진, 클라우드 스토리지, 클라우드 빅테이블, 클라우드 스패너, 빅퀄리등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의 모든 핵심 제품 포트폴리오를 제공하는 데 활용된다. 하나의 리전은 경리된 영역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를 통해 고객사는 여러 개의 영역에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해 고가용성을 확보할 수 있다. 사진 고대현 기자 대의연 서울 GCP 리전은 처음부터 리전 내세개의 영역을 가동해 애플리케이션의 고가용성을 지원할 예정이다. 구글에 따르면 한국에는 삼성, 넷마블, 티몬, LGCNS 등의 기업이 리전을 활용하고 있다. 구글은 서울 리전을 통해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이 어떻게 활용될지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다.